오늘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의 네 가지 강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우리 사람들에게 맡겨주신 것인데, 그것은 염려와 근심이 없고 질병과 고통이 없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런 동산입니다. 즉 그런 에덴 동산은 천국을 말하고 있죠. 천국을 말할 때 영어로 The Kingdom of Heaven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다. 그래서 우리 심령 속에 성령님이 충만해서, 말씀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우리 심령에 천국이 이루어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심령 속에서도 천국이 이루어지길 원하고요. 우리 교회에도 또 우리 나라에도 또 우리 가정에도 여러분과 또 정의 가정에도 또 우리의 심령 속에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제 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에덴 동산에 네 가지 강이 있는데 우리가 이 네 가지 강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에덴 동산에는 물 강이 풍성했다고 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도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강행하시니라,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바로 수면 위에, 물 위에 운행하셨다. 하나님의 신 성령께서 운행하셨다는 뜻이겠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에도 하나님께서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그러셨어요. 그리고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에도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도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뭐냐? 우리에게 물을 주시는 것이 축복이다. 그리고 에스겔서 사 장 사십칠 장에는 그 에스겔이 환상을 보는데 환상을 보는 그 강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 그 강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고기가 심히 많았다. 바닷물이 다시 살아났다. 그리고 그 강이 각처의 모든 것이 살고 강가에 어부가 살고 그리고 그곳에 달마다 새 열매를 맺는 실과가 맺게 되고 그리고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 자료가 되리라 그래 말씀하셨죠. 사도 요한도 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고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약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에스겔이 본 환상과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이 똑같은 거예요. 그것은 천국을 말합니다. 그래서 천국은 물이 있는 곳이고 지옥은 물이 없는 곳이에요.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비유해서 지옥에 있는 그, 어, 부자가 얼마나 목이 말랐는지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에게 손가락으로 물 하나 찍어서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이 있어 가지를 못한다 그러죠. 그래서, 어, 물이 있는 곳은 바로 천국이고 물이 없는 곳은 바로 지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비가 오거나 우리에게 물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돼요.
아멘.
천국에는 이렇게 물이 큰 강을 이뤄서 좌우에 생명나무들이 막 그냥 좌우에 과실나무들이 맺혀서 달마다 과실이 맺혀지고 잎사귀는 약재, 약재료로 쓰고 어부가 쓰는 그런 놀라운 강을 하나님께서 생명의 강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물에서 시작해서 물로 끝나요. 창세기에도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수면 위에서 운행하시면서 에덴 동산의 네 가지 강이 풍요롭게 강물이 흐르고, 계시록에도 이렇게 생명수 나무가 맺혀지는 바로 그런 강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때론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농사를 짓게 하고 먹고 입고 쓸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물은요, 생명을 뜻하고, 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고, 물은 성령을 뜻하고, 물은 바로 에덴 동산을 풍성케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이렇게 부어주시고 곡식을 익게 하고 또 양식을 먹게 하고 우리의 생활을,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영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도 예수를 믿을 수도 없고 하나님 뜻대로 살 수도 없습니다.
주여.
여러분, 영적으로도 감사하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요.
아멘.
육적으로도 감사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다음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네 가지 에덴 동산의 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손강이었어요. 비손강은 풍요로운 것을 말합니다. 그 비손강이 흐르는 곳에는 금이 있고 또 베델리엄이 있고, 베델리엄은 진주를 말합니다. 호마노도 있고, 그렇게 보석이 많은, 많은 그런 풍요로운 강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풍성하게 살아야 됩니다.
아멘.
육적으로도 풍성하고 또한 영적으로도 풍성한.
아멘.
왜냐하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요한 삼서 이 절에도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는 부요하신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에는 아름다운 복을 열으셔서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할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인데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면 남에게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영육간에 풍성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영적으로는 은혜도 충만하고 말씀도 충만하고 성령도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믿음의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또한 육적으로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시는 복을 받아서 우리 서울명륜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육간에 풍성한 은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에덴 동산에는요, 모든 게 풍성했어요.
주여.
먹고 쓰는 것이 풍성하고 보석도 풍성하고 천국에 가면요, 먹고 입고 쓰는 걱정 하나도 안 합니다. 열두 진주문이 있고 각종 보석과 풍성한 과실이 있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풍성한 곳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심령 속에 천국이 이루어지면 심령이 풍성해집니다.
아멘. 주여. 아멘.
지금은 가난하게 살지만 풍성한 하나님을 가슴에 담게 돼요. 내가 머지않은 장래에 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것이다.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교하고 구제하면서 도와주며 그렇게 살 것을 마음의 심령이 풍성해지는 것이죠. 우리 지금은 부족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풍성한 마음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강은 기혼강이에요. 십삼 절을 그랬죠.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그랬어요. 이 기혼강은 아주 깊이 흐르고 넘치는 강이에요. 아주 깊이 있게. 그래서 부족하고 얕은 그런 신앙이 아니라 깊이 있는 신앙을 말하죠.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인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랬어요.
주여 아버지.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너무 가볍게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깊이 있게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좀 신앙이 깊어야 돼요.
아멘. 주여 아버지.
에베소서 삼 장에서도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너희가 알아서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래 말씀하셨죠.
주여 아멘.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 얼마나 깊은가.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지고 대속하시고 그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 사랑의 깊이를 우리가 어떠함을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깨닫지 못하면 신앙생활이 또 얇은 얇은 아주 얕은 신앙생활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만큼 사랑하셨는지, 주님께서 나의, 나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생명을 주셨는지, 이 깊이 있는 신앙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신앙생활을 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식이 부모님의 사랑을 잘 깨닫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하지만 기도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는 성령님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주여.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자는 이유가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깊으신 것이라도 깨닫는다.
아멘.
통달한다.
아멘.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말씀도 풀어지지가 않아요.
주여.
이 성경은 공부한다고 해서 풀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성령 충만해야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해야 성경이 풀어지고 은혜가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높여드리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성령 충만하지 않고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주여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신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고 말씀하셨으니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면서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강은 십사 절에 나오는 힛데겔 강입니다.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러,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 힛데겔 강은 빨리 흐르는 강이에요. 티그리스 강인데 아주 속히 빨리 빠르게 흐르는 강을 말합니다. 물줄기가 빨리 급속하게 내려가는 거죠. 시편 이십이 편 십구 절에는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급했는지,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은요, 급할 때는 급하게 역사하시고 또 시간이 필요한 건 시간이 필요하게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급한 것은 급하게 기도하세요. 그 자리에서 그냥 장사를 하시든 전쟁터를 나가든 운전하시든 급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급하게 역사해 주세요.
아멘.
여러분 급할 때가 있습니다. 병원에도 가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할 일이 있지만 사람이 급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 자리에서 급하게 기도하면 에덴 동산의 힛데겔 강을 그렇게 흐르게 하신 것처럼 때를 따라서 비도 내려주시고 전도서 삼 장의 말씀처럼 모든 목적이 이룰 때에 그럴 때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급하게 역사해 줄 때는 급하게 역사하신다. 그러면서 우리 마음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신뢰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방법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급하면 급한 대로 기도하시고 또 시간이 필요한 건 시간이 필요한 대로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급할 때 아주 다른 거 다 내려놓고 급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는 유브라데 강. 이 유브라데 강은 아주 길게 흘러가는 강입니다. 그러니까 짧은 강이 아니라 긴 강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후손들에까지 신앙이 흘러가야 됩니다.
주여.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천대는 일 세대를 삼십 년을 계산하니까 삼만 년이라는 건 무한대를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이 저와 여러분 뒤에서 끝나면 안 돼요.
주여.
신앙의 명문 가정이 되고 영육간의 풍성한 복을 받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처럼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그 복의 근원의 은혜를 받아서 복을 받아서 우리 자손 만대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교회가 존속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나만 잘 먹고 우리 대해서 끝나는 그거는 예수 잘 믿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영육간에 풍성한 복을 받아서 대대로 천대까지 흘러가는 그런 은혜가 있고 그런 명문 가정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에덴 동산은 이 국가를 말하고 교회를 말하고 또 가정을 말하고 우리 심령 속을 말하고 또한 천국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에는 풍성하기가 그지없는데 바로 네 가지 강이 흘렀다. 그래서 비손강이 흐르고 기혼강이 흐르고 히데겔 강이 흐르고 유브레 강, 유브라데 강이 흘렀다. 그래서 풍요로움과 또 깊이 있는, 그리고 또 빨리 급속하게 흐르는, 또 유브라데 강처럼 아주 후손들까지 흘러넘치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에덴 동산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에덴 동산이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가정에도 에덴 동산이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아멘.
특별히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 풍성한 우리 네 강이 에덴 동산의 네 가지 강이 흘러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체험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